교재가 도착을 했는데 요 사회문화를 맡겨봤는데 어, 여러분들 지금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요 표지는 지금 디자인 중에 있어서 요거는 표지가 아니고요. 실제 표지가 아니고 그냥 제가 인쇄를 위해서 그냥 뚝딱 제작한 거기 때문에 네, 요, 요거는 보지 마시고 아무튼 요 교재가 도착을 해서 어, 같이 보면서 소개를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.
일 단원 개념을 이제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제가 오티 때 말씀드린 것처럼 핵심 키워드들은 좀 직접 적으면서 개념 공부를 할 수 있도록 비워놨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핵심 키워드들은 다 채우면서 수업 시간에 같이 채우고 더 필요한 개념들은 필기하면서 공부를 하실 수 있고, 그리고 이제 왼쪽 오른쪽 날개에는 필요한 용어들이나 부연 설명 같은 거 추가를 해놓았고요. 그리고 이제 수업 이후에 풀 수 있는 오엑스 문제가 준비되어 있는데 얘는 이제 앞에서 배운 개념들이랑 기출 선지랑 그리고 이제 수능 특강에서 선지들을 변형한 것들이 보통 나와 있기 때문에 앞에서 개념 공부를 하고 오엑스 문제로 체크를 하실 수 있고.